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신현영입니다. 오늘 이렇게 포스트 코로나 어, 시대의 대한민국 보건의료 오디에이 국제협력과 연대 강화 주제로 열리는 이 KOFIH 십오 주년의 기념행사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포럼을 위해서 애써주신 어, 우리 국회 국제보건의료 포럼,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포럼인데요. 김민석 위원장님 존경드리고요. 또 서정숙 의원님 그리고 최현숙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나 그 추무진 이사장님이시죠. 저랑 같이 의협에서 일했을 당시에 상당히 성실하게 회무를 하셔서 많은 회원들의 마음을 샀었는데 역시나 코피에서도 열심히 이렇게 성실하게 해주시는 모습 보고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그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국제협력에 대한 오늘 토론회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런 우리가 오디에이 사업에 있어서의 감염병 그리고 또 비감염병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대면뿐만 아니라 비대면에 대한 사업, 이렇게 오디에이 사업도 점점 진화를 하고 있고 더 고도화되고 있다는 것을 저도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로 조금은 아쉬운 게 원래 KOFIH가 남북 보건의료 교류 협력도 많이 해야 되는 어, 기구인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저도 내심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도 열심히 어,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같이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저는 이 KOFIH의 예전에 KDRT 멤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난이 발생했을 때 그 현장에 파견할 수 있는 의료 인력의 한 사람이기도 한데요. 어, 국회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감염병 시대 코로나 대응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감염병에 대한 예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어, 개정안들을 발표를 하면서 사실 지금 대한민국의 코로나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재난이라는 게 사회적 재난이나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자연 재난 그리고 여러 가지 오디에이 사업 등 수많은 우리가 해야 될 사업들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만큼 감염병에 대한 법안 말고도 재난성 질환에 대한 통합관리 체계 구축을 위한 뭔가 포괄적이고 통합적인 법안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런 재난성 질환 그리고 그거의 범위와 정의 그리고 이거를 대응하는 체계와 거버넌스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하면 앞으로도 오디에이 사업하는데 이게 충분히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장에 계시는 여러 전문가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국회가 앞으로는 더 재난에 또 대응을 잘할 수 있는 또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요즘에 그 공공의료 임상교수 제도에 대한 조금 어, 논의가 시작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만큼 공공의료의 우리 의료진 파견뿐만 아니라 이런 국제협력이 있을 때 상당히 우리나라의 우수한 의료진들이 오디에이 사업에서 파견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체계를 구축하는 것도 같이 고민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이런 것들이 KOFIH와 그리고 우리 국제 보건의료 포럼이 같이 대응을 하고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십오 년 행사 축하드리면서요. 앞으로도 열심히 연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